잠깐만, 시작하기
오케이.
아.
전에 저희
네.
소개해야지.
소개 한 번씩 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지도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정말 못 믿어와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 떨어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구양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제가 누군지 아시죠?
몰라요.
누구세요?
어, 저희 방에서 각방 미션이 왔는데 칠백 미터 달성 시 각방 천 개 미션이 있습니다.
오, 좋아요.
와, 각방 천 개 미쳤다.
기가 막힙니다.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일단 넬라 언니가 한번 해봤으니까 알려주겠죠?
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나는
자, 여러분 보시면은 마우스 움직이면 유맹아, 체인 어떻게 당기는 거야?
유맹이야.
닐라야, 네가 알려준다면서 <laughs> 왜 모르는 건데.
아니,
<laughs> 아니.
봐봐요. 타닐라는 항상 이런 식이라고요.
도전! 도전 외치세요. 도전.
도전.
아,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 좀 기다려봐, 얘들아.
어.
진정 좀 해, 제발.
<laughs> 벌써 싸운다고요? 아, 아니에요. 이건 싸우는 것도 아니죠.
아니에요. 저희가 얼마나 그니깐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앞으로 가면서 점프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멈춰! 그렇지.
멈춰, 멈춰, 멈춰. 조금 느려도.
올라가, 올라가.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셋.
셋. 아니, 왜 둘에 뛰는데 셋에 뛰자면서.
오케이, 점프. 얘들아, 여기, 여기 집중이야. 가, 멈춰, 멈춰. 얼음, 얼음.
어?
어, 어, 멈춰.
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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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마세요. 씨, 왜 이렇게 다들 정강이에 힘이 없어, 씨.
땡겨, 땡겨, 땡겨.
점프해서 바로 멈춰야 돼. 가면 안 돼. 노란색 줄에.
약간 일, 이, 삼, 사 하면 순서대로 뛰어가는 거야? 아니면 뭐?
아니, 한 번에 다 같이. 하나 둘 셋. 멈춰!
아!
아! 아니, 너무 앞에 간 사람 누구야?
아니, 자, 아니, 야, 잠깐만.
야, 거기에 뭐가 있다고 말을 해줘야지.
야, 저게 뭐가 있다고 말을 해줘야지, 닐라야.
노란, 아니 내가
이거 맞아?
말했잖아.
어?
말했잖아. 노란색 다음으로
야.
말했어, 말했어, 말했어.
멈춘다고.
아니, 이제 지 빨리 따라와.
야, 너네 내 말 안 들어? 나 안 가.
야, 일라가 일 번이야. 야, 야, 끌어, 안 온대.
아니, 야, 끌, 야, 끌어, 끌어, 끌어,
얘 끌어.
야.
쟤. 아니, 겁나 엉망진창이야.
<clears throat>
아.
뛰고.
아니, 닐라가 한 번 해봐서. 닐라가 나이가 많아서 리더니.
야, 안 가.
하나, 둘, 셋.
아, 나 안 해.
나이는 제가 제일 많습니다.
나 안 해.
<laughs> 아, 왜 그래, 너네.
야!
아, 나 안
아, 야,
왜 그래,
해.
야, 닐라야, 빨리 일로 와.
너네?
나 안 해.
내가, 내가 방금 말.
야, 빨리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와, 빨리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둘,
하나, 둘,
잘한다.
셋.
셋.
살렸어.
아, 이 목, 야, 잠깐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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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야, 잠깐만.
아하.
모구가 거의 키링 수준으로 달려있다고.
<laughs>
<laughs> 응.
근데 얘들아, 여기 왼쪽으로 돌아가면 안 돼?
그냥 점프 쉬운데 왜 그거 굳이 돌아가?
아니. 아니야.
쉬운데 안 됐잖아, 얘들아.
그거는
여기로 가자.
너네가 너무
몰랐으니까. 앞으로
나이 제일 많은
여기로 가자.
가자, 우리.
내.
야, 됐어. 각자 가, 그럼.
<laughs> 각자가 그럼.
빨리 와, 빨리.
아! 아, 씨, 야, 잠깐만.
야, 야.
야, 야, 미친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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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라고.
야, 아니, 미름 미친놈들이잖아.
일로 오라고 했잖아.
<laughs>
기다려봐, 좀.
빨리 오라고.
아!
나 안 갈 거야.
여기 갈 거니까.
아니, 내가 일 번이니까 내 말 들어.
내가 일 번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수도 있어, 언니.
아.
맞지? 아, 갑자기 모구 걔 반응.
야, 야, 뭐야. 한다고? 그렇게 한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묘, 야, 닐라야.
하나 둘 셋.
야, 닐라야.
아니,
너 왜 하나, 야,
<laughs>
아, 이거 내가 일 번
뛰어, 뛰어.
어허.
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야,
어떻게 막
어, 우리 같이, 우리.
아니, 뭐 아무 말도 안, 빨리, 야, 점, 여기, 야, 니 묘묘 봐봐, 너.
아니, <laughs> 묘묘야.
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무 말 하는 게 나아.
아, 성격 급한 거 봐. <laughs> 진짜. 아니, 얘들아, 멈춰. <laughs> 같이 가자고.
뭐라고.
자, 하나,
어, 아,
하나, 둘, 셋.
둘, 셋.
아,
아니 무슨 야 아니 아 아니 얘들아 잠깐만.
진짜.
야 잠깐만.
너네 뭐 하냐고!
야 멈춰. 아 얘들아.
그래, 서열 정리부터 해.
그래 서열 정리부터 하자.
뭘로 갈래, 서열 정리?
가위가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그러면. 해, 해.
어.
아씨, 뭔
<laughs> 서열
해.
가위바위보야.
정리도 씨발 가위가위보로 하는 거 개웃기고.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진짜 뭐 하냐고! 어.
야, 리더, 야,
야.
알겠어.
리더 말고는 조용히 해.
어, 알려주는 거잖아.
하네.
하나 둘.
야, 야, 잠깐만.
야, 야,
아니,
아니, 어디 말하는 거야,
야, 야, 야!
잠깐만요.
있잖아.
어.
미치겠다, 진짜.
아니.
하고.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아니,
아, 하나 둘 셋.
자, 노란색 밟지 말고 최대한 마우스 위로 당기세요.
네. 알.
아, 뭐야, 누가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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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렇게 가자.
어, 이거 따라가도 되네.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됐다, 됐다.
야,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좋아요.
오케이.
여기 막까지.
스페이스바. 아, 어, 야, 스탑
어.
어어어어, 어, <laughs> 야,
클라이밍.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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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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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바 눌러,
아, 야, 그냥 어디
영,
유멩아!
따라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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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니,
내려와, 내려와,
유맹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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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내려와.
스페이스바 누르라고!
야, 내려오라고.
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장난친 거야.
오케이,
잠깐만.
아, 일단 길 좀 보고 가자, 얘들아.
오른쪽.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한 번씩 봐주세요.
아니, 쭉쭉쭉.
야, 야, 거기 맞아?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 맞아?
언니, 언니, 잠깐만.
거기 맞아? 아니, 잠깐만, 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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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야, 아니, 장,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닐라 소리 조금 작대. 내가 조금 키워야겠다.
어.
<laughs> 기다려.
오케이. 아니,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기다리라고. <laughs> 아니, 야.
아니, 그냥 여긴 끌고
아니, 이,
네.
가면 돼.
야, 아니, 수치스럽다고요.
어.
님들아. 아니.
아이, 독.
뭐.
하나, 둘, 셋.
영차, 영차.
응.
아, 여기는 근데 영차,
하나, 둘, 셋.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해,
점프,
점프, 점프,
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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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오케이.
오.
안전해, 안전해.
어, 할 수 있어.
멈춰있는 돌에 착지해야 돼. 어,
있는 거 뒤에 말하는 거지.
어.
어, 가.
저기 말하는 거 맞나?
아니, 묘묘야, 너 지금 시선이 거기가 아닌데?
정말 바로 앞 봐봐. <laughs>
저거?
<laughs> 너 무, 나 무서워. 딱 나갔을 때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올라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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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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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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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내려가.
아니면 뭔데, 씨발!
아니야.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여기.
멈춰, 멈춰. 아니,
가, 뛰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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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아니.
내려가, 멈춰, 몇몇 멈춰, 몇몇 멈춰.
멈춰! 난 들어왔다.
아, 아,
아,
아, 돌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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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멩이,
빼돌려, 빼돌려, 빼돌려.
아,
돌멩이.
야,
못
아,
잠깐만.
잡았어.
아, 야, 잠깐만.
오케이.
우리 설마 그 뼈다귀 또 가야 됨?
왜?
어.
아,
<laughs>
최초잖아.
거짓말. 야, 얘들아, 이거 즐기자. 아, 우리 너무 진지하게 임했어.
아, 즐기고 있는데. 야, 혹시 화난 사람 있어? 내가 막 말하는 게 좀 세잖아.
응.
알잖아. 나 원래 이렇게 말하는 거.
어, 알지. 응.
상처를 받거나 기분이 상하거나 설마 그런 건 아니지?
응. 아, 절대 아니지.
괜찮아.
묘묘가 먼저 가는 것만 아니면 성이 절대 안 나가지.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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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속도가 같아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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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속도가.
가, 가, 가.
가가가가가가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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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좋았고.
야, 씨.
와우.
아, 이거는 한 명만 매달리면 돼.
어. 응.
아, 어어, 잠깐만.
어머, 어머, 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어, 불안해.
어머.
근데, 어, 야, 뭐야?
야, 야, 가는데?
뭐야.
아, 씨발.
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언니.
어, 다시 왔어, 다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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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야?
어, 어, 야, 야, 야.
언니, 뭐해?
맞아? 우리가 누가 탈 거야?
닐라 같아, 닐라 같아.
아, 닐라 타기
해본 사람, 야,
아, 중간이 타면 안 돼?
싫대, 방금. <laughs> 아, 이거, 이거 족보건데? 아, 내가 탈게, 알겠어.
어, 어,
어, 타. 어, 근데 뭐, 야, 이거 그럼,
언니, 손 놓지
야, 닐라.
아니, 야, 야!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안 돼.
<laughs>
간다.
분명한데 몰라.
유미가 절대 손을 놓지 마!
아, 씨발, 존나 무서워.
야, 애들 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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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라고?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해본 사람이 해야 되는 거야. 우선은 해본 사람이 해보자.
해봤어?
아니 근데 몰라요.
아니, 닐라가 해봤잖아.
해,
운전대
어.
해봤어?
그래서 여기
잡아봤어?
<laughs> 모구 심한.
뭘 아니 뭐그냥
어때?
아니.
아, 야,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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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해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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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씨. 아 씨. 미친 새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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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내려. 이제 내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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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놓으라고, 이거 놓으라고.
오케이.
김묘묘 이거 놓으라고. 아!
아, 닐라야, 너 때문에.
어!
아, 씨발!
와, 야, 잠깐만.
아니, 야, 유명아,
<laughs>
살려줘!
잠깐만.
멘트까지 지렸다.
세 명 떨어지면 그냥 끝이라고 생각해야 돼?
몰입감 좋았어. 세 명은 끝이야.
해볼까?
야, 묘묘 방송 가봐. 쟤 미션 받았다.
야, 이 새끼 방, 야, 미션
아 그니까 안
아니,
받았다, 이 새끼.
되겠다.
아니라니까.
야.
아니, 애들아.
너 이리 와봐.
야, 너무 뭐, 뭐, 뭘, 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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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봐.
야, 씨발!
아니, 걸어가자니까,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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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씨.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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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돌돌돌돌돌돌.
유맹이가 떨어지는 그 순간에, 아, 유맹아 걷자고 했잖아. 약간 이랬잖아.
응.
사과할게. 사과할 거고, 이제 뭐, 잠깐만, 잠깐만.
<laughs> 멘탈 관리 좋, 좋았다.
떨어질 때마다 무조건 미안해 이렇게 하자.
해봐.
아니, 유맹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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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이거 그런 거야?
미안해, 하지 마.
근데 그
응.
어.
순간에, 아, 유맹아, 바로 나와버리네, 이거.
어.
어, 너무.
어 아니 아니 닐라야.
아니야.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기다려봐.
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둘 셋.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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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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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닐라야, 미안해.
둘 셋.
야, 닐라, 야,
미안해.
미안해.
닐라. 어,
각자 알아서 점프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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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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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나다.
아이고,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둘 셋.
잠깐, 잠깐, 잠깐.
페나페나.
뭐야?
아, 미친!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팬클럽 씨발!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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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니까 페나페나 한 새끼 누구야? <laughs> 씨.
아, 그 뽀?
어 아니야 닐라는 왜 혼자
어, 야, 야, 뭐야, 뭐야, 이거.
뭐하냐?
트램폴린 타고 있어? 씨.
아니, 원래 미션이야?
뭐하냐고.
아 너무 움직이지 마.
응. 네, 괜찮아.
응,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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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떨어지려다가 그랬어?
내가 여기로 갈게.
어 나도 걸로 가야겠다.
아, 좋습니다.
그냥 끌어 끌어 끌어. 판단 good이었다 이거.
얘들아, 여기가 진짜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해야
응.
어 지금.
되냐면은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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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씨, 나이스!
그렇지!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엘베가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닌데.
이거.
야 잠깐 야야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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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클럽.
어 잠깐만.
씨발.
야, 여기 가능, 여기. 야, 이쪽으로 좀 와봐.
씨발.
기다려봐.
아,
왔다.
아, 맞다,
얘들아 잠깐만 마음의
여기야?
씨발.
준비를 좀 하자.
하나, 둘, 셋.
됐어.
하나 둘 셋.
아씨, 봉식이가 내 마우스 건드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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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자, 여기는 쉬워, 괜찮아. 어어어, 어어.
공식이 치워.
괜찮아?
<laughs> 오케이.
얘들아!
와, 씨발.
와, 더 아쿠아 메이즈까지 왔네요.
잠깐만.
트램폴린 점프야 이거.
저기? 여기 앞에?
점프해서 여기 앞이 앞에 올라가는 거야.
응.
오케이.
야 뭐야 누가 점프했어?
잠깐만, 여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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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씨.
어딘데, 씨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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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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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잡아 잡아.
아, 야, 야, 뭐야?
아.
여기 어디지?
<laughs> 애들 표정 <laughs> 존나 웃겨. 아, 씨, 자꾸 누가 이렇게 땡겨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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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어 어.
아, 씨발.
어.
아, 여길 또 오네.
<laughs> 아.
와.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유명아,
뭐가 뭐가 뭐가.
제발.
몸을 저쪽으로 돌려서 파쿠르를 해.
아이고 어떡해. 와 미치겠다. 이거 한 명씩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니.
겹.
뛰고 뛰고.
여기 뛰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씨발, 이거 뭐야.
나이스.
<laughs> 유밍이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얘들아 고생 많았어 진짜.
진짜 고생.
오케이, 됐어. 다 왔어, 다 왔.
됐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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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떨어졌지?
저 하늘을 날아가도
자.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laughs>
놀.